오늘 새벽 예배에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히브리서 11장 13절에서 22절 말씀입니다. 히브리서 11장 13절부터 22절 말씀입니다. 한 절씩 교독하시고 마지막 절 22절은 다 같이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11장 13절입니다. 이 사람들은 다 믿음을 따라 죽었으며 약속을 받지 못하였으되 그것들을 멀리서 보고 환영하며 또 땅에서는 외국인과 나그네임을 증언하였으니 그들이 나온 바 본향을 생각하였더라면 돌아갈 기회가 있었으려니와 아브라함은 시험을 받을 때 믿음으로 이삭을 드렸으니 그는 약속들을 받은 자로되 그 외아들을 드렸느니라. 그가 하나님이 능히 이삭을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리실 줄로 생각한지라. 비유컨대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도로 받은 것이니라. 믿음으로 야곱은 죽을 때 요셉의 각 아들에게 축복하고 그 지팡이의 머리에 의지하여 경배하였으며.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믿음으로 요셉은 임종시에 이스라엘 자손들이 떠날 것을 말하고 또 자기 뼈를 위하여 명하였으며. 아멘. 오늘도 하루에 살아가는 힘을 얻기 위해서 우리 새벽 예배 자리에 가운데 나오신 성도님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예배를 통해 나의 입술에서 주님을 말하고 나의 마음과 행동에서 주님의 향기를 전하고 느낄 수 있는 복되고 행복한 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하겠습니다. 우리는 어제 고난과 힘든 상황 속에서도 믿음으로 약속을 기다리고 지키며 살고 있던 구약의 인물들에 대해서 말씀을 들었습니다.
창조에서 홍수 이전까지 아벨의 믿음, 에녹의 믿음, 노아의 믿음, 그 후 족장 시대에서는 아브라함의 믿음, 사라의 믿음에 대해서 우리는 말씀을 듣고 배웠습니다. 믿음이란 하나님의 약속이 궁극적으로 완전히 성취될 것을 소망하며 사는 것입니다. 당장 내가 기도로 간구했던 것이 이루어지지 않는다고 해서 주님을 원망하고 미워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께서 한 약속, 그 약속은 반드시 이루어지고 성취된다는 그 소망을 가지는 것이 바로 믿음의 가장 시작이면서 가장 중요한 사실을 우리는 배웠습니다. 그 후 오늘 본문 말씀입니다. 어제 말씀에 이어서 오늘 본문에서는 믿음과 인내의 예로 구약의 인물들을 소개하는 내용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먼저는 아브라함부터 요셉까지의 삶과 그 삶에 대해서 믿음을 특징하는 그 본향을, 그것을 기대하면서 산 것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각 사람의 믿음을 소개하고 또한 그 모든 것을 소개하는 것이 바로 오늘의 본문의 말씀 내용입니다. 전체적으로는 아브라함의 믿음의 이야기를 길게 소개하고 그 다음에 후손 이삭과 야곱과 요셉의 그 믿음을 짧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13절과 14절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이 사람들은 다 믿음을 따라 죽었으며 약속을 받지 못하였으되 그것들을 멀리서 보고 환영하며 또 땅에서는 외국인과 나그네임을 증언하였으니 그들이 이같이 말하는 것은 자기들이 본향을 찾는 자임을 나타냄이라. 아멘. 가장 먼저는 믿는 자의 삶은 바로 본향을 삼아야 된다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은 주님의 약속을 받았습니다. 하나님의 부르심, 즉 약속을 받았을 때 아브라함은 이 약속을 받아들였고 주님을 믿기 시작했습니다. 알지 못하는 약속의 땅을 향해 자신이 몇십 년 동안 산 그 고향을 떠나는 것이 바로 아브라함의 믿음을 증거하고 있습니다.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이 약속의 땅을 소유하지는 못했지만 그곳을 떠나지 않고 그곳에 장막을 치고 살았다는 사실도 하나님의 약속, 그것을 믿었다는 증거가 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본향을 사모하지 못하고 자신들의 소유의 땅을 사모하는 자, 즉 약속에 대한 믿음이 없는 자는 외국인과 나그네임 그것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외국인은 자신의 나라가 아닌 다른 나라에서 사는 사람을 말하는 것이고, 나그네는 자기의 집을 떠나 낯선 곳에 묵으며 자신의 길을 알지 못하고 방랑하는 사람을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나그네로 살고 있는지, 또한 외국인으로 살고 있는지, 아니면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과 같이 믿음 안에서 살고 있는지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는 내가 살고 있는 것, 내가 가지고 있는 소유물보다 주님이 약속해 주신 그곳, 즉 본향으로 갈 수 있는 확실한 믿음이 필요합니다. 설령 주님이 주신 그 약속의 땅이, 즉 그 본향이 내가 살기 힘들고 아무것도 없고 황폐한 그곳이라도 우리는 주님을 따르는 확실한 믿음이 필요합니다. 나의 모든 것을 포기하는 일이 있어도 우리는 주님이 따르고 주님이 약속해 주신 그것, 그 믿음, 그 믿음으로 인하여서 우리는 본향을 가는 그 은혜를 누리면서 살아가야 합니다. 주님이 약속하신 그 말씀과 믿음을 의심하고 불평하고 원망하는 것이 아니라 온전히 주님의 약속을 믿고 따르는 자세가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는 분명히 필요합니다. 우리는 주님의 아들과 딸들입니다. 자식들이 부모의 말씀을 따르고 믿는 것은 우리 자식들에게 필요한 자세입니다. 또한 부모님들은 절대로 아들과 딸들에게 불이익이나 피해를 주지 않습니다. 바로 부모님의 마음, 우리를 사랑하는 마음이 있기 때문입니다. 바로 주님이 우리의 영적인 아버지이기 때문에 이 모든 것을 우리에게 약속하시고 우리에게 은혜를 주셨습니다. 이렇게 주님의 약속을 믿고 따르게 된다면 주님은 우리에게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16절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들이 이제는 더 나은 본향을 사모하니 곧 하늘에 있는 것이라. 이러므로 하나님이 그들에게 하나님이라 일컬음을 받으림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시고 그들을 위하여 한 성을 예비하셨느니라. 아멘. 우리들의 진정한 본향은 우리가 살고 있는 이 땅에 있지 않습니다. 바로 하늘에 있는 본향, 즉 천국이 우리들의 진정한 본향인 것입니다.
16절에 사용된 사모하다 이 말을 헬라어로 한다면 오레곤타이라고 합니다. 이 오레곤타이, 이 헬라어 단어의 뜻을 우리 한국말로 표시한다면 바로 무엇 무엇을 향해 나의 손을 뻗치다 또는 열렬히 갈망하다 라는 뜻을 지니고 있다고 합니다. 맞습니다. 우리는 우리의 본향, 천국을 사모함으로써 본향을 향해 강렬히 열망하고 갈망해야 합니다. 바로 이것이 우리 참된 그리스도인들의 자세인 것입니다. 그렇게 된다면 우리 주님 우리에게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에게 예비한 한 성을 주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예비한다는 것은 우리에게 가장 최고의 것, 우리에게 가장 최선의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세상의 그 어떤 것보다 주님께서 예비하신 그 성은 우리가 이 땅에서 누릴 수 없는 은혜와 사랑, 그 모든 것이 넘쳐하는 곳이 바로 주님께서 예비한 성인 것입니다. 우리 산돌교회 성도님들도 진정한 본향을 열렬히 갈망하고 주님이 예비한 성을 받기를, 또한 그곳에서 주님의 사랑과 은혜를 느끼길 간절히 원하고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 이제는 아브라함에서부터 아브라함을 넘어 이삭, 야곱, 요셉의 믿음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아브라함은 우리가 잘 알고 있듯이 자신의 아들 이삭을 우리 하나님께 올려드리기 위해 아들을 죽이려고 했습니다. 하지만 이 모든 것이 주님에 대한 믿음의 시작이었고, 아브라함은 그 모든 것을 이기고 자신의 믿음을 우리 주님께 보여드렸습니다. 아브라함은 자신의 외아들을 희생했던, 그것을 결심했던 이유는 단 한 가지입니다. 바로 자신이 주님의 말씀을 듣고 아들을 죽인다면, 아들을 주님께 올려드린다면 주님께서는 죽은 자 가운데서 나의 아들을 살린다는 그런 믿음이 확고했기 때문에 자신 하나뿐인 아들을 우리 주님께 올려드리기로 결심했던 것입니다. 우리에게도 아브라함 같은 믿음이 필요합니다. 흔들리지 않는 깊은 뿌리, 그것을 가지고 있는 믿음이 우리에게는 반드시 필요합니다. 내가 가지고 있는 것을 포기하고 사탄과 마귀의 시험을 넘어가는 것, 또한 나의 명예와 지위, 물질을 위해서 사는 삶, 이런 것들에 대해서 나의 믿음이 약해지고 뿌리가 뽑히는 것이 아니라 모든 것에 대해서 견디고 그 모든 것을 이기는 우리 믿음이 우리에게는 필요합니다. 이제는 아브라함의 자손들에 대해서 믿음이 나오게 됩니다. 우리 20절에서부터 22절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믿음으로 이삭은 장차 있을 일에 대하여 야곱과 에서에게 축복하였으며 믿음으로 야곱은 죽을 때에 요셉의 각 아들에게 축복하고 그 지팡이 머리에 의지하여 경배하였으며 믿음으로 요셉은 임종시에 이스라엘 자손들이 떠날 것을 말하고 또 자기 뼈를 위해서 명하였으며. 아멘. 아브라함에 이어서 자손들도 그의 믿음을 이어나갔습니다. 바로 우리들의 자녀들도 우리들의 믿음 안에서 키워나가는 것을 우리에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의 믿음을 이삭이 보았고 이삭의 믿음을 야곱이, 또한 야곱의 믿음을 요셉이 보았던 것처럼 우리들의 믿음을 우리 자녀들에게 우리는 보여줘야 합니다. 그것으로 인하여서 우리 자녀들도 믿음 안에서 자라나야 하는 것이 바로 우리들의 믿음의 삶 중에 하나인 것입니다. 이런 말이 있습니다. 듣는 대로 말하고 보는 대로 행동한다. 이 말처럼 우리가 믿음 안에서 믿음의 말을 하고 믿음 안에서 믿음의 행동을 한다면 우리의 사랑스러운 자녀들도 믿음을 향해 나아가고 그 믿음을 이어서 그 아들들의 자손과 그 자손까지 그 받을 축복과 영광을 이어나갈 것입니다. 주님께서 분명히 이 말씀을 우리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믿음은 생명과도 같은 것입니다. 이러한 믿음이 없다면 우리는 생명이 없는 것과 비슷합니다. 아니, 생명이 없는 것과 똑같습니다. 아브라함, 이삭, 야곱, 요셉의 믿음처럼 우리도 어떤 상황 속에서도 주님께서 주신 그 약속을 믿고 살아가는 우리 산돌교회 성도님들 되기를 간절히 소망하겠습니다. 주님께서는 약속하신 믿음을 믿고 살아간다면 우리는 하늘의 본향, 즉 천국에 가는 그 모든 것을 허락한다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한 우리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위해 그 믿음을 위해 산다면 우리에게 한 성을 예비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 모든 것을 받고 주님의 진정과 사랑과 그 모든 것을 느끼는 참된 성, 그것을 예비하는 그 은혜를 믿고 살아가는 우리 산돌교회 성도님 되기를 간절히 원하고 축복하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주님이 약속하신 그 믿음을 믿고 그 믿음 안에서 살아가는 우리 산돌교회 성도님 되기를 간절히 원하고 간절히 축복하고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을 위해서 말씀을 기억하면서 우리 함께 기도로 나아가겠습니다. 먼저는 우리의 믿음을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나의 믿음이 나의 욕심과 욕망 또는 그 어떠한 시험에 흔들리고 찢기는 것이 아니라 그 누가 그 어떤 것, 그 어떠한 시험이 와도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 요셉의 믿음처럼 굳건하고 튼튼한 뿌리가 깊은 주님만 바라볼 수 있는 믿음을 달라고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또 다음으로는 우리 비전센터, 산돌교회 비전센터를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산돌교회 비전센터의 모든 과정과 일정 속에 함께 일하여 주셔서 시작부터 완공때까지 안전사고 없이 사랑과 은혜와 평화와 화평이 넘쳐나는 곳이 될 수 있도록, 또한 그곳에 찬양과 말씀과 기도 소리가 넘치게 해달라고 기도하고, 또 마지막으로는 우리 산돌교회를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산돌교회가 주님께 다가가는 교회가 되어 주님과 함께 동행하고 그 모든 것들이 함께 주님과 함께 나갈 수 있는 교회, 또한 우리 산돌교회의 새가족과 아픈 환우들, 또한 봉사하시는 분들, 또한 모든 성도님들을 위해 각자 나온 기도 제목을 위해서 주여 한번 부르짖고 기도로 나아가겠습니다. 주여!